자, 이번 시간에는 제목, 문단, 그리고 내용의 구분선, 정형화된 텍스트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하나 생성해 보겠습니다. 제목부터 볼게요. 07번 heading이라는 걸 만들겠습니다. 앞서 구조는 텍스트에 썼던 거, inline element에 썼던 가장 기본적인 코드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ading 태그입니다. 자, 화면과 같이 작성하고 라이브 서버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입력해 보도록 하죠. h1부터 입력을 해볼게요. h1 heading 1, 같은 방식으로 h2 heading 2 해서 제목은 h6까지 있어요. h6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 4, 5, 6 이렇게 생성을 하고 브라우저에 보시면, 자, 이렇게 크기별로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얘를 보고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나는 h1이 이렇게 클 필요는 없는데 난 h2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 라고 해서 이걸 지우고 이렇게 써서 h2부터 이렇게 작성하시면 오류입니다. 왜냐면 얘는 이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h1 태그 자체가 이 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제목이라는 뜻이에요. 이 크기는 별로 상관없이 어차피 우리가 웹페이지를 만들 때는 저 h1 얘들의 크기를 디자인을 보고 다시 스타일을 잡을 거기 때문에 싹 초기화를 하는 단계가 있어요. 어차피 초기화해서 이 크기가 대로 나올 게 아니기 때문에 얘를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 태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중요도를 보고 결정을 하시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얘들 주석 처리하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주석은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Visual Studio Code에서는 이렇게 선택하고 컨트롤 슬래시 하면 주석으로 바로 만들어 줍니다. 컨트롤 슬래시. 주석을 이렇게 만들고요. 다시 한번 잘못된 방법을 먼저 한번 소개해 볼게요. h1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일단 넣었고요. h1 다음에 제가 h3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장하고 보면 1 다음에 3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방법도 잘못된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제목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제목은 화면에 보이지 않고 세 번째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잘못 작성하신 거고요. 물론 이렇게 하는 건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여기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세 개나 있대요. 이건 제대로 작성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틀린 건 아니지만 H3가 먼저 이렇게 오는 건 조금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중요한 제목이 나오기 전에 세 번째를 먼저 언급할 이유가 사실은 없거든요. 웹표준을 어긴 건 아니에요. 근데 의미상 어색할 수는 있어요. 근데 디자인상 저렇게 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틀린 거 아니다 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제목은 그 정도 쓰시면 됩니다. 웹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제목은 H1을 쓴다. 그래서 보통 H1은 어디에 사용을 하냐면 사이트의 제목, 로고에 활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 잠깐 가볼게요. 네이버에서도 얘가 로고가 가장 최상단에 있죠. 검사를 해보면 얘가 H1 태그 안에 이렇게 네이버의 로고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H1 태그. 됐습니까? 어떤 사이트든 간에 로고는 다 H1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목에 대한 걸 살펴봤고 두 번째로는 문단에 대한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단과 텍스트와 관련된 것들을 한꺼번에 보도록 할게요. 해당 파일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heading을 save as에서 만들게요. 문단 paragraph 태그, paragraph 태그라고 해보겠습니다. 라이브 서버로 볼게요. 자, 문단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단은 더미 텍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더미 텍스트는 자, 일단 P 하고요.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는 단축키 LOREM을 입력하면 더미 텍스트를 만들어 줘요. 글씨가 필요한데 아직 글씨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성합니다. 제가 지금 한 줄로 나오는 걸 Alt Z, 이렇게 한 줄로 나오던 걸 Alt Z에서 자동 줄넘김이 되게 했어요. 엔터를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너비에 따라서 자동으로 흐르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자, paragraph는 말 그대로 문단에 사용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어떤 때도 또 사용을 할 수 있냐면 인라인 요소들을 묶어줄 때, 인라인 요소가 글씨니까 글씨가 여러 개 있는 건 또 paragraph로 묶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링크를 묶어 볼게요. 안에 a 태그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네이버 다음 Shift Alt 방향키 아래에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라인 요소들을 묶어줄 때도 p 태그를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어떤 때도 활용하실 수 있냐면 나중에 배우겠지만 폼들 만들 때도 p 태그 안에 뭐 라벨을 input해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p 태그 안에 a 태그에서 만드실 수가 있겠고요. 이제 글자 변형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다가 써보도록 할게요. 자, p 태그를 만들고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들고요. sidebar 접겠습니다. 여기 메뉴는 접을게요. Ctrl B. 자, p 태그를 만들어서 BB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bold로 잘 보이고 있고요. 같은 방식으로 여기 공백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 I 태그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탈릭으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small 태그를 써볼게요. 그러면 다른 텍스트보다 small이 정말로 작게 나올 거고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sup를 볼게요. 그러면 다른 텍스트보다 위쪽에 이렇게 위첨자처럼 나오고요. Ins 태그를 이용해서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밑줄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밑줄은 사실 이제 링크에다가 직접 넣을 때 그냥 링크면 자동으로 나오는 거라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자, del은요. Del은 글씨의 가로줄이 갑니다. 이렇게 해서 지운 것 같은 모양을 만들어주는 태그가 있겠습니다. 얘들은 쓰임새에 따라서 쓰시면 되고요. 얘들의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내용의 구분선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09번 볼게요. semantic에 HR, HTML 만들어 볼게요. 자, semantic으로 아까 앞서 우리가 div로 되어 있던 것들을 sectioning 한 코드가 있지 않습니까? 걔를 볼게요. 이 sectioning 태그로 했던 걸 save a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ave as 해서 semantic hr이라고 만들어 볼게요. 05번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당 파일을 일단 라이브 서버로 볼게요. 앞서 우리가 네이버를 보고 간단하게 큰 구조를 작성했던 녀석입니다. 자, 여기에서 내용의 구분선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내용의 구분선은 크게 지금 header 다음에 메인이 있고 메인 다음에 footer가 있어요. 그러면 이 내용과 이 내용은 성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HR, horizontal rule을 이용해서 내용의 구분선. 자, horizontal rule은 영어로 하면 그냥 by the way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요, 여기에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화제 전환을 할 때 쓰는 게 by the way죠. 그래서 HR, 여기도 메인 다음에 HR 해서 내용의 구분선을 넣어줬고요. 만약에 본문 안에서도 우리가 왼쪽에 aside와 섹션이 있었어요. 여기서도 aside 다음에 HR을 넣어서 화제 전환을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semantic 봤고요. 그 다음에 정형화된 텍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PRE를 만들어 볼게요. 새 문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은 폴더 안에다가 10번 만들게요. PRE 네, HTML 만들었고요. 기본적인 코드는 앞서 했던 짧은 태그를 복사하고 와서 만들게요. 제목은 정형화된 텍스트. 자, 정형화된 텍스트는 뭐냐면요. 우리가 HTML을 작성을 할 때 일단 제목 좀 넣어 보겠습니다. H1 제목을 이렇게 작성하고 라이브 서버에서도 열게요. 자, 정형화된 텍스트에서 제가 paragraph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lorem 해볼게요. 자, 이렇게 더미 텍스트를 만들었는데 컨트롤 B 내용 좀 줘볼게요. 더미 텍스트를 만들었는데 제가 여기에서 엔터, 여기에서 스페이스바 이렇게 아무리 해도 브라우저에서는 반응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기본적인 특징이 저런데 필요에 따라서는 우리가 스페이스 한 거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보여야 할 때도 있어요. 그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대로 보여야 할 때 지금 얘는 그대로 두고요. 여기에서 pre라는 걸 써볼게요. pre는 뭐의 약자냐면 preserve 해서 보존하다라는 뜻이에요. preserve. 여기 안에 있는 스페이스나 엔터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보존해서 화면에 출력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엔터 뗀 거, 스페이스 한 거가 그대로 화면에 잘 나오고 있어요. 확인되셨습니까? 이런 거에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화면에 코드도 보여주고 싶을 때 앞서 이런 식으로 써버리면 뭐 예를 들어서 스크립트 막 이렇게 쓰면 얘가 스크립트 또는 태그로 오해를 하지 화면에 저대로 그냥 보여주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볼게요. pre 태그 안에다가 코드라고 해서 얘 안에 있는 내용들이 코드라는 걸 일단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만약에 제가 그냥 저렇게 스크립트라고 쓰면 이러면 스크립트 태그로 오해를 합니다. 저 안에는 자바스크립트라는 코드를 쓰는 걸로 오해를 해버려요. 그게 아니라 저는 저 글씨가 그냥 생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 안 나오죠? 여기에서 이 부분을 앞서 entity code에서 뭐라고 했냐면 less than이죠. ampersand less than semicolon, 그리고 오른쪽에는 ampersand gt semicolon 이었죠. 그런 식으로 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여기 바꾸고요. 그리고 닫는 거 여기 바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얘 넣고요. 닫는 것도 이렇게 넣어볼게요. 저장하고 보시면 네, 제가 지금 적은 대로 똑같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런 식으로 해서 코드를 화면에 직접 보여주고 싶을 때는 우리가 작성한 코드를 그대로 보여줘 라고 해서 여기에서 지금 제가 이제 이 안에 뭐 엔터하고 예를 들어서 스크립트라는 것 다음에 여기에 엔터하고 이렇게 해서 쓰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원래 이 공백 유지를 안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공백을 유지해주고 있어요. 여긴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목과 문단, 구분선, 정형화된 텍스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